여러분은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 최초의 달 착륙이 진짜라고 믿으시나요? 달 착륙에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남아있습니다. 아니, 암스트롱 혼자 갔는데 사진은 누가 찍은 거냐? 역사적인 순간에 화질이 왜 이렇게 구린 거냐? 거기다 그 유명한 사진, 달 표면에 찍힌 발자국과 실제 우주복 모양이 전혀 다르다고요. 이래도 달 착륙을 믿으시겠어요? 네, 믿습니다. 왜인지 지금부터 감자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달 착륙 사진 주인공은 닐 암스트롱이 아니라 암스트롱과 함께 간 조종사 버즈 올드린입니다. 달 착륙에 성공하자 버즈 올드린은 닐 암스트롱과 함께 달 탐험에 나섰는데요. 그때 닐 암스트롱이 버즈 올드린을 찍어준 사진이 기록으로 남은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화질이 구렸던 이유는 지구와 달 사이 삼십팔만 킬로미터 거리에서 보내진 저해상도 티비 신호였기 때문입니다. 달 표면에는 slow scan television이라는 방식의 신호가 전송되었기 때문에 일반 방송용으로 변환되면 저화질이 될 수밖에 없었죠. 나사인 그 당시 장면을 카메라 필름으로 찍은 고해상도 사진이 현재도 공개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발자국. 이게 제일 황당한데요. 우주 비행사들은 밖으로 탐험 나갈 때 우주복 위에 덧대어 신는 오버부츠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 우주복 발 부분과 달 표면에 찍힌 발자국 모양이 달랐던 거죠. 답답했던 나사는 오버부츠 사진을 몇 번이나 공개했지만 음모론자들은 이를 이악물고 무시했습니다. 아니, 보여줘도 믿질 않네. 주위에 아직도 달 착륙이 가짜라고 믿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. 친구야, 정신 차려.